워치 줄 조절 전에 먼저 길이를 팔목에 맞추기 위해서 밴드를 먼저 손목에 착용을 한번 해주세요. 버클 쪽을 당기면 하나, 둘, 셋, 네 칸 이렇게 마주치는 부분까지가 내가 빼야 될 칸수예요. 그 후 다시 시계를 빼주시고 줄에 보시면은 화살표 방향이 각각 있거나 일부 메탈 밴드의 경우에는 화살표가 없는 밴드들도 있어요. 그때는 줄 옆면을 보면 살짝 들어가서 둥글게 마감된 부분이 있고, 반대쪽을 보시면 가운데가 핀이 갈라지고 납작하게 평평하게 마감된 부분이 있어요. 보통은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게 화살표가 없는 부분과 없는 밴드들은 이 부분을, 이 둥글게 마감된 부분을 밀어주시면 돼요. 아까 총 4칸을 빼야 되는 거라 양쪽에서 2칸씩 빼보겠습니다. 공구를 다 돌려주시고 천천히 살살 돌려주시면 이렇게 핀이 갈라진 부분이 나와요. 그럼 요 정도 뺐을 때 손으로 잡아서 빼주시고 다시 이어서 이 조절을 해주실 때 가장 중요한 게 공구 핀이 시계보다 약해요. 그래서 이걸 억지로 세게 밀 경우에는 이 핀이 먼저 휘어지게 돼요. 뺀 만큼 다시 연결을 해주시고 역순으로 이렇게 둥글게 된 부분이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먼저 넣어주시고 역순으로 맞춰서 천천히 평평하게 들어갈 때까지. 자, 한쪽 줄 조절 완료됐어요. 이때 가장 주의해야 될 게 가끔 이걸 뒤집어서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구분이 잘 안 돼서. 그런 경우에는 줄이 반대가 되기 때문에 꼭 반드시 이 화살표가 없기 때문에 구분이 안 되니까 옆면을 보면은 살짝 둥글둥글 둥글한 부분이 전면, 납작한 부분이 뒷면. 가장 쉽게는 커넥터가 검은 점이 3개가 위로 올라온다고 생각을 하고 다시 조립을 해주시면 돼요.
자, 조절이 끝났습니다. 착용을 해볼게요. 끝났죠?